지금 한국 차단이 코앞입니다. 비트겟 앱이 어느 날 아침 접속 불가로 바뀌면 내 자산은 멀쩡해도 손이 닿지 않습니다. 공포스럽게 들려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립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비트겟에 남아있는 자산은 최대한 빨리 다른 거래소로 옮기거나 개인 지갑으로 빼두셔야 합니다. 느긋하게 미루는 순간 선택지가 줄어들고 그때는 방법을 찾는 시간 자체가 부담이 됩니다. 저는 지금 잘 들어가지는데요 라는 말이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이런 차단은 한 번에 뚝 끊기기도 하지만 보통은 다운로드 막힘, 업데이트 막힘, 접속 제한 순서로 서서히 조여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중간 단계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비트겟 같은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차단됐습니다. 신규 설치가 막히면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끊기고 시장이 닫히는 방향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더 뼈아픈 건 업데이트 차단입니다. 업데이트가 막히면 보안 패치나 오류 수정이 끊기고 시간이 갈수록 앱이 낡아서 로그인, 인증, 출금 화면이 꼬일 수 있습니다. 결국 되긴 되는데 불안한 상태가 길어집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새 폰으로 바꾸거나 앱을 지웠다가 다시 깔아야 하는 순간 설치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설치돼 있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게다가 금융당국의 압박으로 접속 제한 조치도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앱이 폰에 있어도 접속 경로가 막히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은 열리더라도 다음엔 닫힐 수 있다는 불안이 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비트겟 이용자분들은 비트겟 안에 있는 자산을 신속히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하는 단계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늦게 움직일수록 내일 더 번거로워지고 번거로워질수록 판단이 흔들립니다. 이번 조치의 성격은 명확합니다. 금융정보분석원 FIU에 정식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에 대한 제재입니다. 신고가 안 된 곳부터 압박이 들어오고 그 압박이 앱 차단과 접속 제한으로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회 접속을 시도해서 당장 사용은 할지 아니면 자산을 옮겨서 근본 해결을 할지입니다. 제 경험상 이런 상황에서 우회는 시간이 지나면 점점 불편해집니다. 특히 앱 삭제는 신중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설치돼 있어서 켜지더라도 삭제 후 다시 설치하려고 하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막혀버릴 수 있습니다. 한번 지웠다가 다시 못 깔면 그 순간부터 선택지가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삭제하고 VPN으로 접속한다 같은 우회 얘기가 돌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런 방식이 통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우회입니다. 흐름이 더 강해지면 우회 경로도 같이 막힐 수 있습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더 답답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가 불가능해지고 웹사이트 접속도 제한될 수 있습니다. 즉 가입부터 막힐 수 있는 구조라서 지금은 시작 자체가 어려운 구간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차단 원인을 정확히 짚겠습니다. 첫 번째는 FIU 미신고입니다. 비트겟은 국내 금융당국 FIU에 가상자산 사업자 VASP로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이 한 줄이 지금 제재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는 구글 정책입니다. 구글이 한국 금융당국의 요청에 따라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퇴출시키기로 결정했고 그 결과가 다운로드와 업데이트 차단으로 나타났습니다. 말 그대로 문을 잠가버린 겁니다. 그리고 배경으로 자주 거론되는 게 세금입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앞으로 세금 부과가 예정돼 있는데 해외 거래소는 세금 부과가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이 더 강하게 조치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기존 이용자분들은 이미 설치된 앱은 당분간 사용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가 막혀 있고 향후 접속까지 차단될 수 있으니 될 때 미리 움직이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향은 자산을 개인 지갑으로 출금해 두는 겁니다. 거래소 안에 두면 규제나 접속 문제에 같이 흔들리지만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 내가 열쇠를 쥔 상태가 됩니다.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됩니다. 그리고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것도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다만 목적은 하나입니다. 비트겟 한 곳에 묶여있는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 즉 언제 막혀도 내 자산이 움직일 수 있게 길을 열어두는 겁니다. 개인 지갑이 낯설다면 이렇게 떠올리세요. 거래소는 큰 마트 금고 같아서 편하지만 문이 닫히면 끝이고, 개인 지갑은 내 주머니 금고라서 번거롭지만 내 통제권이 큽니다. 지금 같은 국면에서는 통제권이 가치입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앱 설치가 막힌 만큼 무리하게 시작하려 하지 마시고 상황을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웹 접속 제한까지 같이 올 수 있다는 점을 봐야 합니다. 한쪽만 막히는 게 아니라 동시에 조여올 수 있습니다. 접속 우회 방법으로 VPN이 많이 언급됩니다. 실제로 접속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보안과 법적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급하다고 아무 VPN이나 쓰면 계정 정보가 새는 식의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로 옮기면 되지 않냐고요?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불가능하고 거래 수수료도 높으며 앞으로 세금 부과까지 예정돼 있어서 선물 단타를 하려는 분들에겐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사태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고 이동하는 거래소 5개를 비교 분석해 두었습니다. 그냥 어디가 좋다가 아니라 입금, 언어, 수수료, 이벤트 같은 기준으로 초보자도 이해되게 정리했습니다. 이 5개 거래소는 원화 입금이 가능하고 한글 지원도 됩니다. 입금부터 막히면 시작이 불가능하고 화면이 외국어면 실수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첫 관문을 통과할 수 있는 곳만 추려 놓았습니다. 수수료도 비교적 저렴한 곳으로 골랐고 가입 시 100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는 곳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벤트는 덤이지만 이동하면서 드는 비용을 줄여주는 요소라서 현실적으로 체감이 큽니다. 이 5개 거래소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신 뒤 고정 댓글로 내려가서 비교하시고 본인 상황에 맞는 곳을 빠르게 선택해 옮기시면 됩니다. 지금은 속도가 곧 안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코인 선물 거래의 기본 단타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선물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핵심은 단순합니다. 상승에 서는지 하락에 서는지, 즉 롱과 숏을 근거로 선택하는 연습이 전부입니다. 선물의 특징은 방향 선택이 두 개라는 겁니다. 현물은 오르길 기다리지만 선물은 떨어질 때도 숏으로 대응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를 쓰면 움직임이 더 커지니 초보일수록 근거가 없으면 휘청이기 쉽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단타에서는 진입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같은 방향을 봐도 5분 차이로 손익이 뒤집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호를 보고 들어갑니다. 먼저 개념을 정리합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 예상해 매수 쪽에 서는 것이고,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 예상해 하락 쪽에 서는 것입니다. 이 두 개가 선물의 뼈대입니다. 쉽게 말해 롱은 상승의 베팅, 숏은 하락의 베팅입니다. 하지만 느낌으로 베팅하면 시장이 바로 비용을 청구합니다. 그래서 차트, 거래량, 뉴스, 보조지표를 조합해 근거 있는 선택을 만드는 겁니다. 롱 포지션 진입 신호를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이고 고점이 점점 높아지며 올라가는 흐름이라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저점도 같이 올라가면 상승 추세의 힘이 더 명확해집니다. 상승 추세를 보는 가장 쉬운 힌트는 고점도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진다입니다. 반대로 고점은 높아지는데 저점이 무너지면 흔들리는 상승일 수 있습니다. 이런 구분이 단타에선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시장이 장기적으로도 상승 쪽에 무게를 싣는다는 해석이 나와서 많은 트레이더가 롱 근거로 봅니다. 거래량이 증가할 때도 롱 근거가 됩니다. 가격만 오르고 거래량이 없으면 허공에 뜬 상승일 수 있지만 가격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늘면 참여자가 늘어난다는 뜻이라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거래량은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 소리가 커지는데 차가 앞으로 나가면 정상인데 엔진 소리가 줄어드는데 억지로 앞으로 가면 곧 힘이 빠집니다. 이 비유만 기억해도 매매가 훨씬 편해집니다. 뉴스 확인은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비트코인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적인 외부 요인은 가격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올 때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숏 포지션입니다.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패턴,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흐름이 보이면 숏이 유리합니다. 위로 튀어도 다시 눌리는 구조가 반복되면 경계해야 합니다. 하락 추세도 원리가 같습니다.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진다가 뚜렷하면 숏이 편합니다. 반대로 저점은 낮아지는데 고점이 갑자기 치솟으면 변동성이 커진 구간이라 신호를 더 꼼꼼히 봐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 시장의 온도가 떨어지는 구간이라 숏 근거로 자주 활용됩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도 중요합니다. 특히 가격이 잠깐 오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 힘이 빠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건 곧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줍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이 나오면 심리가 얼어붙고 매도가 늘 수 있습니다. 이런 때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 판단이 또렷해집니다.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매우 중요하고 대표적으로 RSI, MACD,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초보자도 이 세 개만 알면 시야가 넓어집니다. 보조지표는 결정이 아니라 확인에 가깝습니다. 지표만 보고 매수와 매도 버튼을 누르면 흔들리기 쉽고 추세와 거래량, 뉴스 같은 큰 그림을 먼저 보고 지표로 마지막 퍼즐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RSI로 과매수와 과매도를 판단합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돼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돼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숫자가 과열도를 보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감각을 잡으셔야 합니다. RSI가 70을 넘었다고 바로 떨어지는 건 아닐 수 있고 30을 찍었다고 바로 오르는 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신호와 같이 보면서 과열인지 추세인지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MACD는 추세 전환의 힘과 속도를 보게 해주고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과 가격 범위를 보여줍니다. 둘을 같이 쓰면 시장이 조용한지, 흔들림이 커지는지, 방향이 바뀌는지 감이 빨리 잡힙니다. 볼린저 밴드는 밴드가 넓어질수록 변동성이 커졌다는 뜻이고 밴드가 좁아지면 에너지가 모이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단타에서는 이런 수축과 팽창이 진입 타이밍을 잡는데 큰 힌트가 됩니다. 그래서 롱을 잡을 때는 상승 추세, 골든 크로스, 거래량 증가, 긍정 뉴스 같은 신호를 확인해야 하고 숏을 잡을 때는 하락 추세, 데드 크로스, 거래량 약화, 부정 뉴스로 근거를 세우는 겁니다. 이 순서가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한국 차단 흐름이 커진 지금은 정보가 빠른 사람이 이깁니다. 고정 댓글에 5개 거래소 비교와 핵심 꿀팁을 묶어놨으니 영상 끝나면 바로 내려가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더 쉬운 예시로 계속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안전하게 옮기고 그 다음에 차분히 매매의 실력을 쌓아가시면 됩니다.